자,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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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다시 한번 동시에.
파워대장을 맡고 있는 강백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
작전대장을 맡고 있는 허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
축구대장을 맡고 있는 소형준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맡고 있는 양홍석이라고 합니다.
저거 사장님 미리 좀 해봐. 분위기 좀. 자, 들어갈게요.
들어갈까요? 가시죠.
인사 한번 해줘, 강희야.
강희야 안녕. 잘 지내니?
팬에 있어가지고 옷이 옛날 거야.
가고 싶었는데 못 갔으니까 저 대신 오대장을 빛내주세요.
아, 네.
그래 강희야.
한국에 돌아가면 함께 달리고 싶고 2022년 사자대장.
강희야 혹시 좀 졸리니? 자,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달려라 오대장. 파이팅!
닭다리 하나 이거 내려놓고. 아, 한 마리 다 먹었다.
두 마리째야. 배가 터지든 닭이 터지든 둘 중에 하나 선택해. 먹어.
그러다 조 터져. 더 싫어. 아, 더 싫어.
저기 가서 어깨를
등 열어줘.
등 써줘야지.
500.
몇 번만 해요?
들어갔나?
딱 한 번.
들어갔어. 지금 시작하면 돼요.
<laughs> 도전 외쳤어?
못 풀었지. 도전 외쳤어.
제대로 안 했어.
보적.
보적이래.
아, 보적.
와, 안 들어갔어. 안 들어갔어. 안 들어갔어.
들어간 거야.
아니, 안 들어갔어.
들어갔죠? 들어갔다고 했잖아. 왜 들어갔다니까.
안 들어갔어. 안 들어갔어.
열로 들어갔대.
자.
오, 역시 강백호.
너와 내가 하나라면 두려움은 이제 없다. 희망이여 일어나라.
달려라 오대장.
파이팅!